네, 안녕하십니까, 왓서블리입니다. 예, 오늘도 어김없이 <laughs> 차박지 소개 영상이 되겠습니다. 어, 여기는 어, 영덕군, 그렇죠. 영해에서 가까운 대진 해수욕장에서 저번에 한번 소개시켜드린 그 해수욕장에서 어, 울진 쪽으로 예, 한, 한 십, 십여 분 오면 오는 고래불 해수욕장입니다. 고래불 해수욕장의 상징. 네, 오늘은 뭐 주말이고 토요일이라 어, 주변에 제법 캠핑카 차량, 뭐 카라반 이렇게 있습니다. <laughs> 저는 뭐 오늘, 오늘도 어김없이 <laughs> 차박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차박은, 차박지는 <laughs> 물론 뭐 당연히 무료고요. <laughs> 그리고 화장실, 화장실이 가까이 있어야 되고, 예, 이렇게 화장실 근처에 차를 댔습니다. 그 다음에 뭐 주변에 어, 어, 뭐 술 떨어지면 술 사갖고 올 수 있는 가게가 있고, <laughs> 그 다음에 어, 맛있는 식당, <laughs> 식당이 있는 그런, 그런 곳을 제가 좋아하는 차박지입니다. 그리고 여기 고래불 해수욕장은 근처에 어, 심층수 온천하고, 그 다음에 저쪽 언덕배기로 또 올라가면은 어, 목욕탕인지 뭔지 온천인지 하나가 더 있습니다. 정확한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어, 제가 원하는 <laughs> 네 가지가 다 있는 곳입니다. <laughs> 무료, 무료 주차장, <laughs> 화장실, 맛있는 식당, 가게, 아, 온천까지, 아, 다섯 가지가 있네요. 예, 거의 퍼펙트한 곳입니다. 예, 뭐 밤에 뭐 잘 보이진 않겠지만, 예, 쭉 돌아다니면서 음, 음, 영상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지금 뭐 모래사장 쪽에서 불꽃놀이 하시는 분들 계시네요. 확실히 주말이라. 아, 저 앞에가 지금 바닷가 쪽입니다. 캄캄해서 하나도 안 보이는데, 예, 잔디밭하고 이렇게 뭐 산책할 수 있는 아주 뭐 <laughs> 굉장히 좋은 차박지입니다.
네, 여기는 뭐 어두워 가지고 내일 아침에 또 찍어 보여드릴까 하고, 네, 바닷가에서 이렇게 반대편 주차장 쪽으로 나오면 어, 고래불의 상징, <laughs> 저 옆에 화장실, 예, 제 차는 저기다 세워놓고 굉장히 주차할 데가 많습니다. 아, 이쪽에는 캠핑하신 캠핑카가 별로 없네요. 아, 저쪽에 하나 보이나? <laughs> 아, 여기는 또 항구도 있습니다. 예, 고기 잡는 배들. 그리고 저쪽에는 또, 어, 방파제도 있고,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아주 뭐 굉장히 좋은 차박지입니다. 퍼펙트. 아, 여기 캠핑카 한 대 있네요. 아, 르노마스터, 아, 밴. 제가 갖고 싶은 캠핑카입니다. 어, 아, 르노마스터 버스인가? 아, 밴인가? 어, 이런 차 하나 있으면 좋겠는데. 어, 멋집니다. 딱입니다. 혼자서 캠핑하기에. 어, 오늘 뭐 파도는 잔잔한 것 같으네요. 어, 온도는 조금 춥습니다. 예. 여기 온도 치고는 <laughs> 영양에 비해서는 한참 안 추운데, 어, 어, 여기도 화장실이 있네요. 네. 지금은 밤이라 하나도 안 보이는데, 어, 저쪽에 위에 정자, 아침에 저 공원 쪽에 올라가서, 어, 저쪽 항구 바다 쪽, 저 바다 쪽으로 가도, 어, 저쪽으로 가면은, 어, 목욕탕인지 온천인지 하나 저쪽으로 가면 있고, 저쪽에도 차박하기 괜찮습니다. 화장실도 있고, 예, 이쪽에 이렇게 정자, 야트막한 여기 공원이 있는데, 이거는 내일 아침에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횟집입니다. 아, 광고는 아니고 <laughs> 예. 바다 횟집 사십 년 전통. 어, 오늘 토요일인데 이렇게 사람이 많이 없네요. 아, 저 집 회 맛있습니다. 자연회, 자연산 회. 한 십오만 원 하나, 십삼만 원 하나, 대짜리가, 예, 한 사, 네 명이서, 어, 먹는 대짜리가 한 십삼만 원 정도 갈 겁니다. 아, 그리고 마트, 식육점, 해오름 식육점, 낚시, 예, 마트가 두 개나 있습니다. 편의점은 아닌데, 어, 뭐 저 정도면 뭐 있을 거 다 있을 것 같고, 예, 어우, 해오름 마트가 훨씬 더 크네요. <laughs> 예, 저는, 어, 퇴근하면서 영해 시장에서 안주를 다 사왔기 때문에 <laughs> 음, 다음에 이용하도록 하고, 예, 뭐 족발도 팔고 뭐, 어, 안주 많이 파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 이용하는 걸로 하고, 요즘 제가 술을 좀 적게 먹고 있어서, 예, 고래불 해수욕장에, 아, 이게 뭐라 그래야지, 랜드마크라 해야 되나, 예, 멋진 조형물, 그 앞에 있는 또 랜드마크 회식당, 어, 굽네치킨, 아, 삼 층에는 커피숍 굽네치킨, 피자 맥주, 이 층하고 일 층은 회센터. 아, 손님이 토요일인데, 어, 많이 없네요. 어, 그래도 이렇게 큰 식당이 있다는 게. 모텔, 아, 물론 뭐 모텔에서 잘 건 아니지만, 아, 저쪽 건너에도 주차장 엄청 많습니다. 사진 찍는 곳. 고래불, 아, 좀 이따 여기서 한 장 찍어야 되겠네요.
예, 지금 제 차 저기 있고 제 차 옆으로 카라반, 어우, 그리고 텐트도 엄청 큰 게 쳐져 있네요. 어우, 뭔 텐트가 어마어마합니다. 노란 텐트가. 아, 여기 뭐 팀으로 오셨나? 아, 카라반이 두 대니까 두 팀이 오신 것 같으네요. 아, 확실히 추우니까 음, 캠핑카도 많이 없네요. 그래도 한적하게 뭐 캠핑에 <laughs> 아, 조형물 딱 보이는 데서 엔딩 해야 되겠다. 어, 추우니까 얘도 막 떨리네. <laughs> 네, 여기는 경상북도 영덕군 <laughs> 고래불 해수욕장입니다. 네, 좋은 아침입니다. 어제 어, 차에서 잘 자고 아침에 이제 일어났는데 어, <laughs> 구름이 껴가지고 뭐 일출은 뭐 물 건너간 것 같고 <laughs> 어, 차박지에 예, 고래불 해수욕장 아침 영상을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 바닷가 일출은 뭐 많이 찍어 올려드렸으니까. <laughs> 자, 이렇게 구름이 저렇게 또 껴있네요. 어, 아침 온도가 어, 낮은 것 같고 일단 바람이 굉장히 쌀쌀하게 불고 있어서 차박하시는 분들 몇 분 안 계신 것 같고, 여기 카라반, 다음에 제 차, 확실히 날이 추우니까 어, 아주 추운 건 아니지만 <laughs> 차박이나 캠핑 하시는 분이 상당히 적네요. 어, 왜 이렇게 어둡지? 바닷가 옆 산책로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소나무숲, 넓은 해변. 아, 저 뭐야? 저 우리 집 개랑 왜 이렇게 비슷해? 바다는 뭐 크게 파도 없이 잔잔합니다. 굉장히 넓죠? 축구장 같이. 어우, 근데 지금 어우, 어우 손 시려. 어, 이제 장갑을 껴야 되겠네요.
저쪽이 관어대 <laughs> 대진 해수욕장 쪽입니다. 포토존. 예, 해수욕장 근처에 어, 모래사장 옆에 참 뭐 근사하게 이렇게 산책할 수 있는 거를 아주 잘 만들어 놨습니다. 배 들어오는 열에 어, 작은 항구도 있고.
예. 르, 르노마스터 캠핑카 하나 있고, 어, 여기는 캠핑카가 없고, 차박하시는 분은 계신가? 어우, 바람이 차네요. 이야, 오씨. 저쪽에, 저쪽에 마트도 있고, 어, 식당도 있고, 모텔도 있고, 뭐 관광지니까 당연하겠죠. <laughs> 제가 좋아하는 바다 횟집. 어, 그래도 역시 장사하는 집이라 아침부터 야트막한 언덕도 있어서, 예, 이렇게 정자도 멋지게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앉아서 딱 일출 보면 멋있겠네요. 일출 명소. 아, 여기서 일출 보라고 이렇게 의자를 만들어 놨구나. <laughs> 이렇게 역시 여기가 포인트입니다. 예, 이쪽도 요렇게, 예, 차박하시는 분들이 여기, 여기에 많네요. <laughs> 어우, 근데 여기 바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근데 딱 아침에 여기다가, 여기다가 차를 딱 대고 창문만 딱 열면 아, 자, 이렇게 멋진 풍광이. <laughs> 예, 괜찮은 차박지입니다. 여기도 저쪽으로 가면 아마 화장실도 있을 건데 문 열어놨나 모르겠네. 운동기구 다 녹슬어가지고 어우 이제 막 어우 귀, 귀도 막 어우 귀도 춥고 손도 춥고. 어우, 아침부터 이렇게 바람이. 어우. 참 열심히 장사하는 곳입니다. 바다의 집. 펜션들은 저 위쪽에 경치 좋은 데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고래불 해수욕장 근처에 어, 예쁜 펜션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추운 겨울에는 예, 따뜻한 펜션도 괜찮겠죠. <laughs> 차박지 소개하면서 펜션 <laughs> 펜션 얘기를 하네.
고래불의 맛집. 아침 식사 되나? 어? 아침 식사가 되네요? 아침 식사 됩니다. 어, 은파 횟집. 오늘 아침은 저기서 먹어야 되겠다. 뭐 되지? 어? 근데 아, 불을 안 켜놨네. 예, 마트들은 아주 일찍부터 불을 환하게 켜놔서, 예, 고래 카페. 아, 여기 마트가 하나 더 있네요. 어, 마트가 두 개만 있는 줄 알았더니 <laughs> 고래불 일출 마트. 아, 이제 추워서 더 못 찍겠다. 멋진 화장실. 꼭 배 두 척이 움직이는 것 같죠? 예, 뭐 아시겠지만 분홍색이 여자 화장실, <laughs> 파란색이 남자 화장실. 어저께 보여드렸던 조명이 좋은 식당. 저기도 주차장. 아, 여기서 엔딩 해야 되겠다. <laughs> 네, 잘 보이나? <laughs> 네, 여기는 경북 영덕군 고래불 해수욕장, 어, 차박지라, 차박지입니다. <laughs> 예, 상당히 넓고, 어, 제가 원하는 시설 다 갖춰져 있는, 어, 아주 좋은 차박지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오셔서, 어, 멋진 일출도 즐기시고 한적한 곳에서, 어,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왓서블이었습니다.